안녕하세요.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남 나주 다도 나주호변에 있는 별장형 세컨하우스 한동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이 나주호의 지금 수변의 모습, 아름다운 풍광을 보십니다. 여러분께서는 단 한 번의 기회로 최고의 지금 성적봉 자락 아래 건축되어 있는 배산 임수형 그러한 주택 한 동을 여러분께서는 구입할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 철근 콘크리트조로 지금 높은 지역에 축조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아름답게 지금 풍광을 감상하실 수 있는 최고의 기회로 여러분들께 강권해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이 계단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모습이 되겠고, 이곳 거실에서 지금 에, 앞을 받아보면은 지금 수변이 너무 황홀한 환경의 그런 모습의 위치와 잔디밭이 되겠습니다. 지금 천태산 자락에서 아침 해가 떠오르는 그러한 풍광을 보시고, 풀 영상을 보실 분은 아래 지금 이십오 다시 공일공 번을 클릭하시면은 전체 풀 영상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도 정우부동산을 찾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.